진짜 허리 그대로 살짝 오면서 팔 갔다가 일단은 이 상태에서 팔 벌려뛰기 열 개만 가볍게 한번 해볼 거예요. 오케이, good. 자, 잘했고, 자, 등 한번 이거 묶어서 갈 건데 이 상태에서 쓱 가요. 그렇지, 오케이. 그대로 가지고 열 개, 셋, 넷, good. 자, 다섯, 자, 둘, 그리고 뭐냐, 시작. 자, 하나, 일단 여기까지. 자, 열. 천천히 갔다가 더 밀어야지. 자, 둘, 셋, 치지 말고 쓱 가져오는 거. 넷, 하나, 네, 좋아하는 이게 한 세트예요. 하나, 둘, 셋, 둘, 오케이. 자, 일, 오른쪽 팔꿈치 몸쪽으로. 둘, 두 개 더. 자, 하나, 하나 더. 오케이. 그리고 그렇지. 넷, 하나, 둘, 하나 더, 열. 오케이.
아, 쌤, 그건 진짜 너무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진짜 아니에요.
아, 진짜 이거 거의 남자.
자, 하나, 둘, 둘, 이미 시작했어. 셋, 아홉, 하나 더. 오케이. 오, 잘한다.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복근 운동.
아, 또 있어.
이십 개.
이십 개?
둘, 쉬면 다시. 셋, 일곱. 어, 이거 사진 보면 충격받을 것 같은데? <laughs> 여덟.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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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하나, 하나, 둘, 홉, 열. 자, 빨리 누세연님 크런치 이십 개. 시, 시작. 하나, 둘, 아홉, 오, 구, 아홉. 하나, 둘, 더 내보내야지, 앞으로. 그렇지, 셋, 치지 말고. 넷, 다섯, good, 여섯. 그렇죠, 둘. 자, 셋, 웃으면서 해야 돼요. 다섯, 스톱. 오 초. 하나, 다섯.
쪼아주셔야 되는데 오른쪽 등을 좀 더 보낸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세요. 네. 진짜 허리 그대로 살짝 오면서 팔 왔다가.